우주 쪽에 관심이 있구나. 우주 쪽에 가지고 공부 잘해야 돼요. 어? 공부를 못한 게 아니지, 여러분들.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 공부를 안 한 거잖아. 어? 공부를 못하는 게 세상에 어디 있어요. 안 한 거지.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좀 이렇게, 그러니까 이거 아니야. 지금 뭐 그 공부를 못한다라는 표현은 안 쓰는 게 좋은 게 대부분은 안 한 거지 못하는 건 아니고 우리가 얘기하는 공부는 중고등학교 공부잖아요. 중고등학교 공부는 어 뭐라 그래야 되지? 되게 그러니까 공부에 소질이 있는 사람들이 연구원이나 이렇게 교수가 돼야 되는 건데 공부하는 게 직업이잖아요, 그 사람들은. 근데 중고등학교 중등교육법의 영향을 받는 이 중등교육에 해당되는 거는 그런 공부의 소질이랑은 관련이 없어요. 소질이 있는 애들이 유리하긴 한데 성적이 떨어, 나쁜 거를 소질이 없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래요. 왜냐면 어, 전 세계에서 다 가르치는 기본 과정이라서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은 거야. 완전히 난 똑같다고 봐. 야, 너 왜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사진 전송을 못하냐 이랬더니 하는 얘기가 제가 원래 기계에 좀 약해서요. 이게 좀 안 맞잖아. 아무리 약해도 사진 전송을 할 수 있죠. 그 정도의 느낌인 거예요. 중고등학교 공부라는 게. 야, 이 차로 나눠서 나머지가 일 차씩 구하는 거 항등식 이용해서 구하는 게 무슨 소질이 무슨 필요가 있어. 관심을 가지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이 중고등학교 공부를 가지고 여러분 막 나는 공부를 못하고 막 좀 이쪽에 차, 어? 소질이 없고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는 거야. 그 정도 수준을 국가가 원하는 게 아니라니까. 인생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몇 가지를 여러분한테 소개해 주는 게 중등 교육과정이에요. 중등 교육과정을 중학교가 아니라 중학교, 고등학교 교육과정. 깊은 지식이 아니에요, 이, 이거는. 그러니까 오해하면 안 된다고. 진짜 오해하지 마요. 이건 아니야. 이거 아니야. 응? 아, 안 해서 그런 거지 못, 못한다는 얘기 하지 말라고. 아, 많이 안 해본 거야. 내가 운동을 못 하거든요. 그렇다고 체육시험을 망치진 않아요. 왜? 남들 한 시간 할 때 난 세 시간 해버리면 되거든. 운동신경이 부족하다 그러잖아. 여러분이 수학신경이 부족할 수는 있어요. 근데 고등학교 수학을 가지고 무슨 수학신경이 부족해서 포기한다는 얘기를 해.
아니라고. 그걸 측정하고자 하는 건 아니야. 그런데 체육시험도 배구 요거 열두 개 그러면 만점. 운동신경 괜찮은 애들은 한 손으로도 금방 하겠지. 그러니까 걔보다 내가 불리한 건 맞아. 걔 한 십 분 연습하면 되는데 나는 한 달 연습해야 되니까. 불리하다니까? 그래 맞아. 인정. 그러니까 여러분 중에서 수학 공부, 수학 만점 받고 일 등급 받는데 불리한 친구들 되게 많아. 불리한 친구들이 많은 게 아니라 유리한 친구들이 몇 명이 있어요. 침착맨 같은 사람 몇 명이 있다니까? 거의 드물어요. 그런 사람들이 유리한 거예요. 그렇게 봐야지. 무슨 고등학교 수학 따위를 가지고 못한다 잘한다 이런 얘기를 해. 응? 그런 얘기하면 안 돼. 하지 마. 네. 잘 될 거야. 잘 될 거야. 너랑 나랑.